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들깨 넣고 고추기름 넣고 후추 넣었나?
고추기름이. 난 안 넣었어.
응. 응? 야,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건 여기에다가, 음, 오, 맛있어. 여기다 후추 좀 넣는 거야. 이렇게.
이런 거 넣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양을 찍어 먹으면 판타스틱 맛, 판타스틱 맛. 근데 생긴, 생긴 건 별론데 요거 완전 참.
그만한 노동 같아.
아, 애들. 음. 자, 먹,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우리 꼬가족 최초 먹방. 야, 이 대단한 먹방 안 찍어봤지.
아니지, 먹어봤지. 할머니 해장국.
할머니 해장국? 어, 이거 또 찍어봤다고?
어. 유수민이 오빠 닮은 것 같아.
음, 아닌데 먹방. 이번에는 뭐 우리가 맨날 캠핑장이 똑같아서 찍어봐야 뭐, 씨, 똑같은 거가 자꾸 나와가지고 오늘은 특별히 먹방으로.
아, 우리 꺽지 잡았는데, 꺽지, 꺽지.
아, 꺽지, 꺽지도 동영상이 이제 유수민이가 촬영된 게 있어서 꺽지하고 또 우리 잔잔바리들, 우리 잔잔바리 형제들을 또 잡아서 가둬놨어요. 잔잔바리 놈들 또 가둬놓은 거 한번 또 촬영하고 걔네들 괴롭히는 것도 좀 촬영하다가 다시 또 이제 걔네들 살려줘야지 뭐. 또 살려주고 유재환이는 그걸로 매운탕을 먹자는데 잔인한 놈. 코딱지 말하는 걸 뭘 먹겠다고. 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그 저기 민물고기도 좀 먹었는데 요즘에는 좀 안 먹어.
난 민물고기가 더 맛있어.
그쵸?
바다는 너무 싫어.
먹어보자고. 그래서 오. 자, 이거 어떻게 먹느냐? 뭘 먹느냐야, 뭐 이까지 거를. 그렇지. 이거를 여기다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난 이게 맛있더라고. 오. 응?
넌 맨날 말하는 거
이거 좋아요? 응. 이걸 이래.
뭐예요? 들깨?
응. 너도?
난 그 후추 냄새. 나 후추 냄새를 싫어. 후추 전쟁이 싫어.
후추 냄새가 싫다고? 독특하다. 후추 냄새가 되게 이렇게 고기 먹는 사람들은 후, 너 알아? 후추 때문에 막 인도 가고 그 인도 때 후추 때문에 전쟁도 하고 후추 때문에 대륙의 발견이 신대륙 발견이 사실은 후추로부터 시작한 거야.
전쟁했었잖아.
향신료로. 어?
그 인도에 후추가 나잖아. 그래서 인도로 가는데 새로운 경로로 반대편으로 가자. 지금 둥그니까. 그래서 반대편으로 가서 콜럼버스가 간 게 신대륙이야.
미국, 아메리카.
음, 근데 그 사람은 아- 죽을 때까지 그게 인도인 줄 알았대.
아, 진짜?
어. 인, 그래서 그걸 서인도 제도라고 그래. 서인도.
거기 살았던 사람들 인디아라고 했어.
그래서 인디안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인도의 이쪽 반대편인 줄 안 거야. 음. 그러니까 그때는 뭐 지도가 뭐 인공위성 이런 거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야,
그때가 몇 년이었어요? 우리 조선시대?
그때? 어, 그때가 언제지 그럼?
조선시대 더 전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야, 조선시대다. 응? 미국이 한 이백 년 됐나? 이백 몇 년 됐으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 어, 최근이네?
그런가?
아주 옛날도 아니구나. 그럼 그때 인디안들이 그렇게 살았던 거야? 아이고야, 인디안들하고.
그리고 말이 많나?
뭐가?
먹을 땐 먹고 말할 땐 말하고.
네가 물어봤잖아. 지가 물어보고 대답하니까 말이 많다고 그러면 씨, 이상한 놈이지.
대답을 조금,
짧게?
아, 그 완전 짧게는 말고.
짧게 설명이 되냐고. 역사를 다 말해야 되는데.
역사는 짧게 설명 안 돼.
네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응? A부터 Z까지 설명한 거야, 아빠가. 네가 다 알아봐. 그러면 그냥 너 알지? 그거 알지? 그거야. 딱 이렇게 끝나.
나 양지는 어디 부위죠?
양, 양지 위, 위.
위에 털이 있어?
응. 봐봐. 아빠 말이 왜 길어지는지. 소 위 몇 개야?
네?
음, 자, 봐. 소 위는 네 개야. 사람 위는 몇 개야?
한 개.
한 개지. 그래서 소 위는, 소는 되새김질이라고 계속 뭘 씹어.
어.
뭐냐면, 첫 번째 위에서 한번 소화를 하고, 그걸 다시 입으로 올려서 또 씹어. 그럼 두 번째 위로 내려가고, 또 씹고, 세 번째 위로, 네 번째 위로.
왜, 그걸 왜 씹어?
왜냐면 소는 되게 거친 풀을 먹잖아. 지푸라기 같은 거 먹잖아.
근데 조금 이상하네.
그걸 소화하려면 그래야 돼. 근데 그 마지막 위가 뭔지 알아? 마지막 위가 막창이야, 임마. 네가 제일 좋아하는.
아, 막창 별로 싫어.
진짜? 진짜다, 너?
어, 나 곱창 별로야.
너 안 준다?
자, 막창은 진짜 마- 잘하는 데 가서 먹어야 될 거야.
곱창 전골이 난 맛 좋아.
음.
그게 맛있어. 안 질기고.
계곡에서 꺽지를 잡았어요. 그쵸?
네.
짜자잔.
유수민이 잡았어.
근데 내가 확 올렸어. 그, 저거, 저거, 저걸로. 저걸로 확 잡아버렸어.
저 장난감 같은 걸로.
족대. <laughs> 짜자잔. 이게 아직도 살아있는 것 같은데, 통이 너무 작아요.
그러면 죽을지도 모르는데.
큰 거 같.
빠빠.
제가 새로 마-, 발견한, 아, 바-, 어, 만든 그 투어 프로그램이에요. 유명산 계곡을 이용한 잠수함 투어. 계곡에서 잠수함. 되게 낯설죠? 제가 만든 특별 코스입니다. 자, 보시면, 자, 잠수함 투어 준비. 자, 짜잔! 잠수함 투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수민양, 자, 준비하시고 잠수함 투어 준비하세요.
네?
일단, 아, 예, 깊은 물으로 갈까요? 자, 우선 수민양이 좀 보는 게 안 보이겠지만 잠수함 투어 준비해 주십시오. 자, 둘이 잡고, 잡고, 잡아. 어.
잡았다.
잡았어? 일단은 잠수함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디디디디디. 잠수함 투어. 가끔 물고기도 나타나거든요.
안 와, 물고기가.
어?
물고기가 안 와.
물고기? 어, 지금 막, 아, 됐어, 됐어. 내가 아빠 해줄게. 어떻습니까? 잠수함 투어. 뭔가 쑥 지나간 것 같기도 하고.
아까 아빠 꺽지인가?
음.
그거 봤다 그랬잖아.
음, 나 봤어. 지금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좀 저거가 됩니다. 자, 잠수함 투어.
우와.
재밌지?
돌밖에 안 보이는데.
어?
근데 잘 보여.
자, 물고기 어떻습니까? 물고기 보입니까?
아니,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음,
물고기 없어.
물고기 없어?
응.
이게 걸어가니까 물고기들이 다 이제 그거 하는 거야. 도망갔지. 어? 오, 물고기가 앞에 보이긴 보이는데, 자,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인다, 보인다. 한 개 봤어.
봤어?
근데 여기서 안 나왔어.
어,
어, 또 보였어.
그래?
어.
촬영됐어?
아니?
자, 잠수함 투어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된 것 같은데.
먼저 잠수함 투어. 즐겁고 재밌는, 얼마예요, 잠수함 투어?
빵원.
만 원이요.
빵원이야, 빵원.
만 원이요.
어? 빵원이야, 빵원.
알아서 빵원이에요. 잠깐만요.
내 손도 보여줬다. 음, 시원해, 물이. 끝.
자, 출발합니다.
우리 메기, 메기 누가 줬어.
음. 자, 메기도
메기야, 살아라, 잘. 내가 너 잘 챙겨줄게. 아니면 잠깐. 얘가 갇힌 줄 아니까 안 되는 거.
산메기.
아빠 얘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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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해. 아, 물 떨리지. 아, 안돼. 미안해. 어, 진짜 미안해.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조금만 가면 돼. 조금만 가면 돼요. 아빠가 운전을 잘 못해서 그래. 그렇긴 해. 안녕히 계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예.
네.
원래 나는 백만 원을 너한테 받은 거잖아.
응.
근데 그거를 어떤 사람이 야, 나 그거 이백만 원 주고 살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왜냐면 수익이 내가 되게 많이 나고 큰 회사가 돼가지고 배당을 많이 줄 수가 있는 형태가 되잖아.
응.
그러면 그거를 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생기는 거야.
응.
그러면은 이제 백만 원 이상 가치가 누군가 어 백오십만 원에 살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럼 너는 백만 원짜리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백오십만 원에 판 거야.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럼 너 오십만 원의 이익이 날 거 아니야.
응. 응.
어? 그래서 주식을 사서 그 회사가 잘 되고 큰 회사가 되잖아?
응.
그러면 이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돈을 버는 거야.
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주식을 사, 백만 원짜리 주식을 사면 그 회사의 백만 원어치는 내 거야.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음, 근데 그 회사가 백- 그 백만 원어치가 내 건데 그 회사 자꾸 자꾸 커지잖아?
못 주면 어떡해, 근데?
어?
아, 커지면? 근데 만약에.
응?
그 회사가 커지면.
커지면 내가 내 내가 이만큼을 가지고 있는 게 점점 점점 커지는 거지.
아, 근데 아빠. 근데 그게 망하면 어떡해, 근데.
망할 수도 있어. 그러면 망하면 그 주식이 빵, 응, 그냥 망한 거야.
그럼 그냥 망한 거구나.
그러면 너 백만 원 날린 거야, 그냥. 그러니까 주식은 잘 투자를 잘해야 돼. 건실한 회사에다가 투자를 하면 그 가, 값어치가 올라가면 내 주식도 같이 올라가는 거야.
왜 나 경영이 뭐야?
경영? 경영은 회사를 운영하는 걸 말하거든? 근데 회사를 운영하는 거는 단순히 돈을 번다는 개념뿐만 아니라 조직을 운영하고 이렇게 크기를 키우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얘기를 하는 게 경영이고, 직원들이 다니잖아? 응.
응. 물 샌다.
어, 넘어가, 너무 세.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왜 이래? 천천히 가는데. 물 좀 안정화될 때까지 좀 천천히 가자. 네. 산모기를 가져왔습니다. 산모기가, 아, 모기래. <laughs> 산메기, 산메기 가져왔고, 저희 어항에다 지금 넣어놨습니다. 오! 녀석의 활동량이 장난이 아니고요. 한번 탈출했습니다. <gasps> 용 같아, 용. 아로와나라는 물고기 있거든요. 그 아로와나랑 비슷한 건데, 모양새는 비슷한데, 상당한 그 활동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멋있다. 오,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